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어, 계속적으로 두 절씩 두 절씩 이렇게 되어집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어, 도둑질하지 말라, 속이지 말라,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그 이름으로 거짓 맹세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앞에 있는 것은 또 가난한 자를 위한 거지만 이 도둑질과 속이는 것과 거짓말하고 거짓 맹세하는 것은 내 옆에 있는 이웃들이라는 것입니다. 상대방에 대해서 모든 것이 어, 나뉘어서 그들에게 그들에 있는 물건을 도둑질하고 그들의 마음을 속이고 그들에게 거짓말을 하고 가다 그들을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거짓으로 아 나는 하나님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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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라는 맹세하는 자들이라라는 것입니다. 이걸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첫째는 상대방이고요. 그러나 더 원천적으로 그거보다 우선이 되는 것은 자기 자신의 영혼을 도둑질하면 안 되고 자신의 영혼을 속이면 안 되고 자신의 영혼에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 맹세하는 잘못된 자기 최면을 걸어서도 안 됨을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은 서로 더불어 공생하며 사는 자들은 서로 존대해야 되는데 남을 속여 내게 이득을 삼으려고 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할 수만 있으면 상대방을 섬기고 상, 상, 상대방을 어, 돌아보고 상대방에게 이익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더불어 사는 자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심지어 하나님과 우리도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동행함으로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과 더불어 살면서도 하나님을 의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보시겠습니까? 아, 그냥 세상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아, 아무렇게 살아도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실수를 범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혼자 사는 자가 아니라 우리는 더불어서 여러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자이며 그들에게 피해를 주고 그들에게 말로 그들의 영혼을 속이고 그들의 삶을 속이고 그들의 모든 행동을 제약을 하게끔 하는 그런 모든 행위는 우리가 자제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마지막 십이 절 후반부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행위를 우리는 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의 이름을 가볍게, 이것도 그 하나님을 존대하거나 존귀하게 여기지 않기 때문에 함부로 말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나에게 득이 된다고 하면 하나님도 팔고 그의 이름도 그냥 함부로 사용하는 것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더하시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아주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렇게 어, 우리가 사용을 한다면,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뭐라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기뻐하실 만한 일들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것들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이 일컫지 아니할 수 있도록 우리는 늘 조심하고 경계하는 신앙인의 모습을 유지해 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귀한 일들을 이루어 가시기를 소망하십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이 그 삶에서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런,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뭐 우리가 언제 그랬습니까? 하지만 은연중에 내 삶에 무의식적으로 하는 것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런 무의식적인 행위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에서 거룩함으로 드러나지 못하게 하는 일들을 우리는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을 의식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살아가야 됩니다. 이 말인즉슨 뭐냐? 하나님을 나를 어떻게 보고 계시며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늘 하는지 뿐만 아니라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나의 삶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높임을 받으시고 또 하나는 하나님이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거룩함이 드러날 수 있는지를 또한 하나님 말씀하시는지를 우리는 매 순간순간 어, 그것을 의식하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 삶에서 의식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늘 실수할 수 있고 또한 내 이웃과 함께 의식하며 살아가지 아니하면 그들을 내가 이용하는 사람의 가치밖에 어, 안 되는 것입니다. 아니요, 이용이 아니라 그들과 더불어 살아가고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거룩함이 임하는 공간으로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정말 우리와 함께하는 모든 이웃들과 더불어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를 허락하셨고 연휴의 긴 시간 동안 하나님 푹 쉬게 하고 가족과 교제하게 하시고 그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또한 하루를 허락하셨사오니 하나님 오늘도 주의 은혜를 생각하게 하시며 하나님을 의식하며 내 이웃을 의식하며 매일매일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위에 은혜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위로부터 부어주시는 하늘아버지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거룩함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전능함을 경험하는 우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매 순간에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매 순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히 넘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